내년 이후 최저임금이 크게 오르면서 소상공인들의 피해가 예상됩니다. 정부에서 지원 정책을 내놓고 있지만 혼란은 여전해 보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의원이 지역구에서 관련 간담회를 열었는데요. 제작진이 찾아가 봤습니다. 최저임금과 새 정부의 소상공인 지원 정책이라는 주제로 열린 정책 간담회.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정부 대책이 무엇인지 들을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최저임금 인상을 통해서 발생할 수 있는 손해에 대해서 보전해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안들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노란우산공제 가입의 확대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카드 수수료 인하라든지 이런 부분을 통해서 말이죠. 그래서 오늘 좀 강의를 좀 들으시면 그런 내용을 보다 상세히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토론했는데 이렇게 의원님께서 지역 구민을 위해서
간담회에서 중소기업연구원 노민선 연구위원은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지원이 크게 세 방향에서 이루어진다고 말했습니다.
먼저 이렇게 비용의 직격탄인데 그 지원하는 방식이 세 가지로 가는 거다. 하나는 직접적인 비용을 차액을 보존해 주는 게 하나가 있고, 하나는 소상공인들이나 이런 비용 부담을 완화해 주는 방식이고, 그게 카드 수수료 완화라든지 아니면 두루누리 사회보험 같은 4대 보험료 지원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직접 지원 같은 경우는 돈을 직접 해서 주거나 아니면 자금 지원을 해서 소상공인 자금, 정책 자금을 2조에서 뭐 4조 원으로 늘린다든지 금리가 2.3에서 2.7%에서 저리로 준다든지 이런 개념이 가는 거고, 규모 작은 기업들은 그런 기업분들한테 나름대로 자금을 지원하겠다. 이 자금 예산이 3조 원이고 지금 고용노동부에서 그 3조 원을 어떻게 지원할 것인지에 대해서 내용을 지금 편성을 하고 있다. 일단 3조 원은 내년부터 투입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많아요. 현실적으로 그렇습니다.
정부는 최저임금 인상분을 지원하기 위해 3조 원을 예산에 반영했는데요.
그래서 그것까지 너무 좀 이르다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이제 어떻게 됐냐면 6개월 동안 일단 기본적인 원칙은 우리 사회에서 대상으로
간담회에 참석한 중기부 소상공인 정책과 이병건 과장은 내년 직접 지원에 맞춰 소상공인들이 준비할 점을 알려줬습니다.
근로복지공단이 그 돈을 지급하는 업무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안내서가 올 겁니다. 그래서 증빙하시면 돈을 드립니다. 이렇게 와요. 그럼 여러분이 뭘 증빙해야 되느냐면, 아, 작년에 내가 1년 동안 평균 근로자 월급 얼마짜리 근로자 몇 명을 썼다. 근데 올해 최저임금이 인상돼가지고 올해 내가 부담해야 되는 추가분이 이만큼이다. 이걸 증명을 하셔야 돼요. 근데 올해 신고 다 빼먹고 이러셨으면 내년에 가서 그 입증 못합니다. 그러면 지원금 못 받아요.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그래서 4대 보험 신고는 꼭 하셔야 돼요.
예, 근로복지공단이 이제 노동부가 근로복지공단을 통해서 우리 저 사회보험료 통합징수하잖아요. 그 시스템에서 같이 이 업무를 처리를 할 건데, 그래서 각 사업주별로 4대 임금 근로자 몇 명 신고, 이게 다 데이터가 있어요. 근데 정부 입장에서는 신고된 걸 기준으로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올 하반기부터라도 미리 좀 준비를 해놓으시고, 그래야지만 내년에 이만큼 더 올랐다라는 걸 증빙할 수 있다라는.
저금리 자금 지원에 관심이 높아지는 가운데 중소기업연구원 노민선 연구위원은 정부가 소상공인 정책자금 지원을 확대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대책 중에 여러분이 여기 자영업 하시는
그 다음에 소상공인 대상으로 저금리 자금 공급을 확대하겠다. 여러분 여기 소상공인 정책자금 대출이 약 2.3%에서 2.7%예요. 이자율이. 중소기업 하신 분들은 20, 30%짜리 이자율을 많이 써보셔서 이 금리의 위력을 잘 아세요. 근데 이런 금리로 지원하는 규모가 지금 2조 원이었는데 이걸 2022년까지 4조 원 정도 늘리겠다. 그러니까 직접적인 자금 지원도 최대한 엄선해서 지원을 하고 그렇지 못한 분들께는 정책자금 형태로 해서 지원을 할 것이다. 뭐 유통업, 음식 숙박업, PC방, 뭐 전통시장 이런 일반적인 뭐 식음료 이런 부분들이 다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편 중기부 이병건 과장은 협동조합 육성이 문재인 정부의 주요 정책 방향이라며 소상공인들의 협업화를 강조했습니다.
너무 심한 표현이긴 하지만 소식도 받아왔어요. 그러니까 근데 사실 국가가 제도적으로 도와줄 부분 도와주지만 소상공인들도 조직화를 해야 돼요. 그죠? 조직화. 그래서 예컨대 입찰이라 하더라도 그냥 개인 소상공인이 들어가서 내가 열심히 해서 해야지 어렵습니다. 협동조합을 만드셔야 돼요. 네, 소상공인들이 모여서 뭉쳐가지고 법인과 비슷하게 하나의 회사를 만들고 하나의 협동조합을 만들고 각종 마케팅이나 그런 구매 입찰 이런 데서 하나로 움직이셔야 된다는 거예요. 10명, 20분이 하나로 움직이면 다른 덩치 있는 기업과 대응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번 문재인 정부의 가장 큰 정책 방향 중에 하나가 협동조합 육성이에요.